인천광역시는 정책 현안의 효율적인 홍보체계 구축을 위한 이천십사 년도 시정홍보전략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지난 삼 년간의 성과를 발표하고 개선점에 대해서도 함께 점검하고 논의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시정홍보전략 회의 주요 내용으로 시와 기관별 현안사항에 대한 정책 방향 통일성 구축과 민감하고 중대한 사안에 대한 보도채널 일원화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어 사업별, 단계별, 시점별 홍보전략 및 홍보 연계성 방안과 이천십사 년도 아시아경기대회 홍보 활성화 방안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시는 이천십사 년 인천아시아경기대회를 시민과 함께하는 사십억 아시아인의 축제로 만들고 함께 잘 사는 원도심을 만들어 모두가 행복한 인천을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 지씨에프와 세계은행을 발판으로 세계로 도약하는 삼백만 국제도시 인천을 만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인천광역시는 시민들의 활기차고 풍요로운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모든 역량을 결집해 나아갈 계획입니다. Mint TV 뉴스 백진아입니다.